bnt 월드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효성입니다.
And I'm ready to go. My adrenaline's high and I'm ready to
아, 그러니까 솔로 활동, 앨범 활동이 끝나긴 했는데 앨범 활동 이후에도 계속 예능들이나 행사들 간간히 하고 있고 그동안 못 잤던 잠을 자거나 어, 운동을 하거나 그러고 있어요. 그게 참 이제 시크릿으로는 정말 좋은 퀄리티의 앨범이 나와야 되니까 좋은 곡이 나와야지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대충 준비해서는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제대로 준비하고 좋은 곡이 나왔을 때 그때쯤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참 감동이에요. 늘 그렇게 멀리서 큰 사랑을 주시고 팬미팅이나 해외 공연을 통해서 만나면 자주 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되게 애틋한 그런 감정이 있어요. 그리고 되게 생각보다 오래전부터 쭉 좋아해 주신 분들도 많고. 피자, 찍먹, 밥, 바닐라 라떼. 아, 이게 너무 어렵다. <laughs> 맥주, 연아. <gasps> 너무 어렵다. <laughs> 아, 그분들은 생각도 안 하고 있지, 있겠지만 어, 너무 어려워. 진짜 어려워. 두 분 다 너무 좋은데? 아, 서강준님. <laughs> 어, 오늘 화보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저의 활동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laughs>